씨앗 뿌린 지가 사십 일이 조금 지났네요. 근데 수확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좀 많이 마르는 것 같아요. 근데 배추는 잘 됐네요. 천 원어치, 천 원짜리 씨 사다가 부담 없이 그냥 반씩 뿌려 먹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한 달 정도, 한 사, 오십 일 키우면 수확할 수 있으니까 많이 안 뿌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배추 씨앗 잘 나네요. 이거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사다가 안 뿌린 거예요. 와, 이만큼 수확했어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